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칠 세 평범한 직장 여성인 이지은입니다. 제가 평생 잊을 수 없는 신혼 첫날 밤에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편과는 삼 년 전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았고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집안의 장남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단정한 외모, 무엇보다 웃는 모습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연애 초기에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매일 퇴근 때마다 마중 나와서 저희 집까지 데려다 주곤 했죠. 주말에도 항상 미리 계획해서 저를 즐겁게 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과 결혼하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육 개월 정도 만나고 그가 말했죠.
우리 집에 한번 가자. 부모님께 소개하고 싶어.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댁에 인사 갔을 때 뭔가 이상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네라고 하시면서 따뜻하게 맞아주셨는데 시아버지는 저를 보는 눈빛이 영 이상했어요. 그냥 아들의 여자친구를 보는 게 아니라 얼굴과 몸 전체를 훑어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처음에는 그냥 제가 예민하게 생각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느낌이 더 강해졌어요. 시아버지가 제 손을 잡으실 때도 너무 오래 잡고 계시는 거였죠. 제가 빼려고 해도 쉽게 놓아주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대화할 때도 시선이 자꾸 제 얼굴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해 있었죠.
아버지가 어색해서 그러시는 거야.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저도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죠. 일 년 후 프로포즈를 받았을 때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약혼한 후부터 시아버지의 행동이 더 노골적이기 시작했습니다.
넌 참 단정하고 곱다. 요즘 보기 드문 여자야. 내가 젊었을 땐 너 같은 스타일이 참 인기였지.
라고 하면서 제 어깨를 만지거나 이상하게 오래 안아주셨죠. 특히 남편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시아버지가 제게 다가와서
결혼하면 우리 가족이 되는 거니까 편하게 생각해.
그리곤 제 팔을 쓰다듬었죠. 그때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지만 어른이니까 함부로 뿌리칠 수도 없었습니다. 결혼 준비 중에 시아버지의 개입이 심해졌습니다. 웨딩드레스를 고를 때도 함께 가자고 하셨죠. 신혼집을 구할 때도 시아버지가 계속 의견을 내셨어요.
신혼집은 우리 집 근처에 구해야 한다.
너무 멀면 안 된다.
마치 저희 신혼집에 자주 오시려고 하는 것처럼 들렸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결혼식 일주일 전이었어요. 시아버지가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 그날 시댁에 갔을 때 시어머니는 모임이 있어 집에 안 계셨고 남편은 회사 야근이 있어서 집에 없었죠. 시아버지와 저 단둘만 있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셨습니다.
결혼하면 우리 가족이 되는 거니까 모든 걸 함께 해야 한다. 나는 아들보다 며느리를 더 예뻐할 거다. 예쁘고 매력적이니까.
라고 하시면서 제 손을 잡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 후에는 우리 집에 자주 와야 한다. 아들이 바쁘면 혼자 와서 밤에 자고 가도 상관없다.
정말 이상했습니다. 왜 며느리가 밤에 시댁에서 자고 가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내가 며느리를 정말 많이 사랑하게 될 것 같아. 아들한테 못 준 사랑을 며느리한테 주고 싶다.
라고 하시면서 제 어깨를 만지시기 시작했어요. 그때 정말 도망치고 싶었지만 어른이고 미래의 시아버지이니까 함부로 행동할 수 없었죠. 남편에게 말해도
아버지가 원래 표현이 좀 서툴러서 그래. 악의는 없으셔.
라고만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혼란스럽고 답답했습니다. 결혼식 전날 밤 집에서 피곤한 몸을 눕히려는 때에 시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순간 망설였지만 받았죠.
여기 너희 집 근처인데 며느리 얼굴 좀 보자. 잠깐만이야. 축복 한마디 해주고 싶어서 그래.
그 말에 두려움을 느꼈지만 예비 시아버지께 싫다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 고급 와인바에서 위스키 한 잔이 놓인 테이블에 시아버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의자에 앉으라고 손짓했고 작은 상자 하나를 건넸습니다.
선물이다. 우리 집 여자가 될 준비는 됐지.
상자를 열었을 때 그 안엔 고급 자수 속옷이 들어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면서 제 몸엔 계속 소름이 돋았고 그 속옷 상자는 열지도 않은 채 서랍 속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속삭였어요. 이 결혼 잘못된 건 아닐까. 결혼식 당일이었습니다. 저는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어제 시아버지에게 받은 속옷 상자가 계속 생각났죠. 신부 대기실에 시아버지가 갑자기 들어오셨어요.
우리 며느리 예쁘게 잘 차려입었네.
라고 하시면서 저를 꽉 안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빠져나오려고 해도 쉽게 놓아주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제 귀에 속삭이셨습니다.
오늘 정말 예쁘다. 내 며느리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그 말투가 정말 이상했습니다. 그냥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뭔가 다른 의미가 담긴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결혼식 내내 시아버지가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정말 불편했습니다. 다른 하객들은 축하하는 마음으로 보는데 시아버지만은 뭔가 다른 시선이었거든요. 결혼식이 끝난 후 가족들끼리 마지막 사진을 찍을 때 시아버지가 제 허리에 손을 올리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지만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했습니다. 몸을 움직여서 피하려고 했지만 그때마다 제 허리를 꽉 잡고 놓아주지 않으셨죠. 그리고 시아버지가 저에게 편지를 주셨습니다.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읽어라.
결혼식 내내 저는 정말 불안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제 곁에서 어깨를 감싸고 등을 토닥이고 누가 봐도 보기 좋은 장면이었지만 저는 그 손이 닿는 순간마다 등줄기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뒤 호텔 스위트룸에서 남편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미안해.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잠깐 나가봐야 해.
한 시간 후에 올 거라면서 나가버렸습니다. 정말 서운했지만 회사 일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죠. 남편이 나간 후에 저는 드레스를 벗고 샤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쁜 잠옷을 입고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죠. 남편이 온 줄 알고 반갑게 나가보니 시아버지가 서 계신 거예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님, 어떻게 여기를...
아들한테 키를 받았다. 너 혼자 있을까봐 걱정돼서 와봤어.
저는 얇은 잠옷이어서 급하게 가운을 걸치려고 했습니다.
괜찮다. 가족인데 뭘 그래.
시아버지가 제 몸을 위아래로 훑어보시곤 거실 소파에 앉으셨습니다.
이리 와서 앉아.
저는 정말 불편했지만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렇게 멀리 앉아? 이리 와서 옆에 앉아라.
아니에요. 여기가 편해요.
시아버지가 직접 일어나서 제 손을 잡고 자신 옆으로 앉히셨죠. 그리고 결혼식 때 주신 편지를 꺼내면서
읽어봤어?
아직 안 읽어봤어요.
그럼 지금 읽어봐라.
그래서 편지를 읽기 시작했는데
사랑하는 며느리에게.
너를 처음 봤을 때부터 정말 예뻤다. 아들이 너 같은 여자를 데려와서 정말 기뻤다. 아들보다 너를 더 사랑하게 될 것 같다. 우리만의 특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편지를 읽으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때? 내 마음이 전해졌니?
라고 하시면서 제 어깨에 손을 올리셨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정말 가족이니까 서로 많이 사랑해야 한다.
그리곤 저를 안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버님, 안 돼요.
저는 피하려고 했지만
뭐가 안 돼? 우리는 가족인데.
계속 저를 안으려고 하셨죠.
아들은 한 시간 후에 올 거야. 그때까지 우리 둘만의 시간을 가지자.
시아버지가 제 손을 잡고 소파에 더 가까이 앉히셨죠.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생각해.
그리곤 제 등을 쓰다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우리 며느리 정말 예쁘다.
라고 하시면서 제 얼굴을 만지시려고 했습니다.
아버님, 이러시면 안 돼요.
왜 안 돼? 시아버지가 며느리 예뻐하는 게 아들 몰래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하자. 우리는 특별한 관계니까.
시아버지가 제 어깨를 만지시다가 점점 아래쪽으로 손을 내리셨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참을 수 없었어요.
제발, 그만하세요.
저는 소리를 지르면서 벌떡 일어났죠.
왜 이래? 가족끼리 뭐가 문제야? 네 남편도 결국 나랑 닮았잖아.
그러면서 제 손목을 붙잡았습니다. 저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시아버지의 손을 뿌리치고 몸을 돌려 문 쪽으로 뛰었습니다. 그 사람이 제 팔을 다시 잡으려 했고 저는 온몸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오지 마세요. 오지 마.
그 순간 단 하나의 생각만 머리에 남았습니다.
문을 열어야 해. 이 방에서 나가야 해.
가운을 질질 끌며 맨발로 복도를 뛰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려서 계단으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계단을 뛰어내려오면서 발바닥이 다 까졌지만 고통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 방에서 멀어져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제대로 옷도 입지 못한 채 맨발로 호텔 복도를 달리고 계단을 내려가고 택시를 잡기 위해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택시를 잡고 친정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정말 온몸이 떨렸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괜찮으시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눈물만 계속 흘렸죠. 친정집에 도착했을 때 부모님이 깜짝 놀라셨습니다.
이게 무슨 꼴이야?
결혼한 딸이 이상한 옷차림으로 울면서 집에 들어오니까 무슨 일인지 모르시는 거였죠. 저는 울면서 모든 걸 다 말씀드렸어요. 시아버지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데 부모님의 반응이 정말 실망스러웠어요.
그래도 시아버지인데 그런 의도가 있을까? 너가 오해한 건 아니야.
결혼 첫날부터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떡하니? 그냥 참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저는 정말 억울했습니다. 정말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왜 집을 나갔어? 아버지가 너 걱정해서 와주신 건데 왜 그렇게 행동했어? 지금 엄청 당황하고 계셔.
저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남편에게 다 설명했지만 남편은 믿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런 분이 아니야. 지은이 네가 오해한 거야. 아버지는 정말 너를 딸처럼 생각하고 계셔. 그냥 표현이 서툰 거야.
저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가 그런 행동을 하면 되니? 시아버지가 얼마나 상처받으셨는지 아니? 당장 와서 사과해.
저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피해자인데 오히려 사과를 하라고 하시니까요. 그 후로 남편과 계속 싸웠습니다.
아버지한테 사과하고 집으로 빨리 돌아와.
그런 사람과 한 집에서 살 수 없어.
결국 남편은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결혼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상황이었죠. 그때부터 지옥 같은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시댁에서는 저를 문제 많은 며느리라고 소문을 냈고 친정에서는 네가 참고 넘어가야 한다고 압박했죠. 저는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었습니다. 동네에는 신혼 첫날 밤에 신부가 도망쳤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답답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서 남편이 다시 연락을 해왔습니다.
아버지가 사과하고 싶어 해. 한번 만나서 이야기하자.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결혼도 끝나는 거야.
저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남편의 설득으로 결국 만나기로 했어요. 혹시 시아버지가 정말 반성하고 사과하신다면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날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어요. 남편과 시아버지, 그리고 제가 함께 앉았죠. 시아버지는 처음에는 어색해 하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날 내가 좀 과했지?
미안하다. 하지만 나는 정말 며느리를 사랑해서 그런 거였어. 앞으로는 조심하겠다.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다. 그냥 가족이니까 사랑한다고 한 건데 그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정말 소름 끼쳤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시아버지가 쓴 편지를 꺼내서 남편에게 보여줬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쓸 편지 내용인지 봐.
남편이 편지를 읽더니 표정이 굳어졌죠.
아버지, 이게 뭐예요?
그냥 며느리를 사랑한다는 표현이야. 뭐가 문제야?
아버지, 이건 정말 이상해요. 하지만 아버지가 정말 나쁜 의도로 그런 건 아닐 거야.
남편이 굳은 얼굴로 말했죠.
이제 이런 일이 없도록 조심하실 거야.
저는 분노했습니다. 여전히 남편은 저보다 시아버지를 감싸는 거였죠. 저는 그런 사람들과 가족이 되어서 평생 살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혼인무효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았는데 변호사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했죠. 상대방이 부인하면 입증하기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가족이 되어서 평생 살 수는 없었거든요. 혼인무효 소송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어느 날 시아버지가 회사 앞에서 저를 기다리셨습니다.
잠깐 얘기 좀 하자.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망가지고 있어. 소송을 취하지 않으면 너 혼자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너희 가족까지 피해를 볼 거다.
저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친정에서는 소송까지 할 필요가 있니? 그냥 조용히 이혼하면 안 되냐라고 하셨지만 저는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혼자서 모든 걸 견뎌야 했지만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싶거든요. 처음에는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이루기도 했고 시아버지가 꿈에 나와서 깜짝 놀라 깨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밤 도망친 게 정말 잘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참고 넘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더 큰 일이 일어났을 거예요. 시아버지의 행동이 점점 더 심해졌을 거고 저는 계속 그런 고통을 받으며 살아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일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감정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처음에 시아버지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때 그냥 넘어가지 말고 진지하게 받아들였어야 했습니다.
제가 불편하다고 느끼는 건 분명 이유가 있는 거였죠. 두 번째로는 주변 사람들이 모두 반대해도 내 신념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가족들이 모두 참고 넘어가라고 했을 때 저는 정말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포기했다면 정말 후회했을 거예요. 세 번째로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더라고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힘을 얻었죠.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불편한 감정은 정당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피하는 것은 도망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올바른 선택입니다. 저는 지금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어요. 물론 쉽지 않겠지만 저는 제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확신해요. 그날 밤 도망친 건 제 인생을 구한 일이었어요. 여러분도 자신의 감정을 믿으세요. 그리고 불편한 상황에서는 망설이지 말고 자신을 보호하는 선택을 하세요. 그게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저는 이제 과거의 일을 털어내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물론 상처는 남아있지만 그 상처를 딛고 더 강해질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정말 저를 사랑하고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날 거라고 믿어요. 아직은 조금 두렵지만 정말 저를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 함께 진정한 가정을 이루고 싶습니다. 그때는 정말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자신이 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어떤 게 건강한 관계이고 어떤 게 잘못된 관계인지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사랑하는 법도 배워서 상대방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녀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자녀의 이야기를 믿어주세요. 그리고 자녀를 보호해주세요. 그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가문의 명예, 집안의 체면 같은 것은 자녀의 안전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상처받고 있는데 체면을 걱정한다면 그것은 부모로서 실격이에요. 오늘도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모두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안전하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